전북, 전남, 광주의 시도민 여러분, 지금 이곳은 전두환 군부 세력이 헬기 기총 사격을 가해서 그 총탄 자국이 남아있는 전일 빌딩입니다. 가슴이 먹먹합니다. 콘크리트 벽과 바닥에 선명한 기총 탄흔이 역사의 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지만 40년이 지난 지금 이 순간까지 발포 명령자도 또 그 때문에 처벌받은 자도 없습니다. 광주의 진실을 밝히려는 사람들을 고발하고 그 참혹했던 5.18의 진실에 대해서 모르쇠로 일관하는 사람들만 있습니다. 빳빳하게 고개 들고 골프장과 법정을 오가는 전두환 군사 반란 수괴를 그대로 쳐다볼 수밖에 없었던 우리 5.18 희생자 유가족분들의 심정을 생각하면 안타깝고 죄스럽고 참으로 참담합니다. 아직도 우리 사회 곳곳에 살아남아 돌아다니는 전두환을 봅니다. 군복이 사라진 자리에 법복을 입은 전두환이 활개를 칩니다. 무소불위의 위헌 위법의 국보위가 서초동에서 부활했습니다. 검찰, 언론, 경제 이 기득권 카르텔은 여전히 우리 사회를 옥죄고 있습니다. 다시 호남의 힘, 호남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군부 독재를 끝장내고 민주정권을 만들어냈던 호남의 힘과 결단으로 적폐 기득권과의 마지막 대회전을 승리로 이끌어 주십시오. 민주, 자유, 평등, 인권의 새 문을 열었던 우리 호남이 이제 완전히 공정하고 완전히 정의로운 새로운 나라 만들어 주십시오. 성남시를 바꾸고 경기도를 바꿨던 것처럼 국민의 삶을 바꾸고 대한민국의 위상을 바꿔놓겠습니다. 가장 민주당다운 후보, 가장 개혁적인 후보가 바로 저 이재명이라고 자부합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면서 불가능에 도전해왔던 그리고 이겨왔던 저 이재명만이 지금 위기를 겪는 대한민국을 위기를 기회로 만들면서 새롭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김대중, 노무현을, 문재인을 선택해서 국가의 운명을 바꾼 호남이 이번에는 이재명을 선택해서 새로운 도약하는 더 유능한 차기 정부 만들어 주십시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 희망 넘치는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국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의 믿음과 지지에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